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시작됩니다. 아, 오늘 정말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저희 중계진도 상당히 흥분되어 있는 경기죠.
필립 빌링, 라이언 크리스티, 수비의 멋진 블로킹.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공중에서 헤더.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갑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아르투로 비달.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골키퍼 터치. 어림없는 볼.
네, 정말 <laughs> 어림없는 볼이네요. 골문을 보고 때려야죠.
라이언 크리스티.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크로스 기회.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아, 패스 좋네요. 좋은 기술 로빙 패스. 자, 스미스, 프레드릭스, 크리스티, 빌링. 좋은 기회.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아, 골문 앞에서 언제나 쿨한 남자죠.
아, 그렇습니다. <laughs> 워낙 저런 슈팅을 잘하는 선수죠. 주특기가 나왔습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야, 슈팅 기회. 공 잡는 솔랑키. 빌링.
팰리스, 아, 공을 되찾아옵니다. 리턴 패스. 온사이드 아닌가 했습니다만 주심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아슬아슬했는데요. 움직임 자체는 괜찮았습니다.
주심이 이 선수를 기억하고 있었죠. 결국은 옐로 카드를 뒤늦게 받습니다.
네, 이전 상황에 대한 이제 옐로카드 소급 적용이죠.
네.
아, 옐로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아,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조금 더 신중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겠죠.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도미닉 솔랑키, 라이언 프레더릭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twenty-eight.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자, 어떤 전술 변화를 시도하게 될지요.
Substitution in progress. Going on now is number twenty-nine.
후반전을 기다린 팬들 정말 많으시겠죠. 후반 사십오 분 이제 킥오프합니다.
그렇습니다. 글쎄요, 뭐 라커룸에서 헤어드라이기가 돌아갔을지 아니면은 뭐 칭찬하는 분위기가 됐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후반전 분위기는 바뀔 것 같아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골키퍼 정면 손쉽게 잡습니다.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아유, 아주 잘 끊어냈습니다. 이젠 공격으로 가야죠.
터치라인 근처에서도 이렇게 악착같이 태클을 해줍니다. 필립 빌링, 레르마 때려야죠. 슛! 키퍼 다이빙에서 공 잡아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잘 열어줍니다. 깔끔하고 아름다운 개인기를 보여줍니다. 자, 좋은 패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공 잡는 레르마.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빌링. 다시 넘겨줍니다. 찬스죠. 마무리합니다. 제대로 꽂혔습니다.
아, 환상적인 득점입니다.
점수차를 벌리는 추가골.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점수차가 두 골차로 벌어졌습니다.
Going on is Number twenty-seven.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요주아 키미히 리턴 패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키미히 크로스 올립니다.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이 대 일입니다. 홈팀이 경기 흐름을 뒤집진 못했습니다만 홈... 자, 이건 반칙이죠.
네, 이건 뭐 명백합니다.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thirty-two.
정규 시간도 이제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만 버텨낸다면 한 골의 리드 그리고 승리를 확정 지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클리어링이 필요합니다. 지금의 코너킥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thirty-two.
그렇습니다. 잘 연결해야죠.
두 팀 여전히 막상막하의 경기력입니다. 아, 마지막 몇 분 정말 긴장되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자, 굉장히 짧게 느껴지는 추가 시간 이 분이에요.
그렇습니다. 뭐 단 한 번 정도의 공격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